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안TV 지역 이슈 토크 시시비비를 진행하게 된 전 충남도의원 김은나입니다. 어제가 절기상으로는 처서였는데요. 모기도 처서가 지나면 입이 삐뚤어진다고 했는데 무더위가 9월까지 지속된다고 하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 무더위 건강하게 잘 넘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초대 손님으로는 지난 총선에서 우리 천안에서 처음으로 여성 국회의원이 탄생할 수도 있다고 기대를 모았던 전 충남도의원이었고 현재 공감 플랫폼 상임대표를 맡고 계신 김연 대표님을 모시고 우리 지역 현안 문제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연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천안TV 시청자 여러분들도 반갑습니다. 불볕더위로 많이 지쳐 있으시죠? 우리 모두 힘냈으면 좋겠고요. 곧 서늘한 바람이 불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난 선거 때 정말 열심히 하셨다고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 하시는데요. 소회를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네.
일단 선거에서 진 사람의 입장에서는 왜 졌는지를 분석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글쎄요, 전체적으로 본다면 저는 저의 능력의 부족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일단 당에서 선거구 획정 전에 경선을 결정한 이유를 사실 저는 아직도 이해하기 못하고 있고요. 또 그렇게 결정이 났을 때 제가 그것을 또 막지 못했던 것도 저의 무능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충남에서 여성 정치를 우리가 한 단계 더 끌어올려야 한다는 막연한 책임감이 저한테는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이뤄내지 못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제일 아쉽죠. 어제 제가 공주에서 충남 여성포럼에서 진행했었던 충남 여성 농어민들과 함께하는 농촌에서의 성평등 이런 주제로 해서 토론회가 있었는데요. 그 발제자가 사진 한 장을 보여주시더라고요. 마을회관에서 개관식을 할 때 이렇게 기념 촬영을 한 사진인데 거기에 서 계신 분들이 모두 다 남성이셨어요. 그랬더니 그 발제자분이 여성은 이장하면 안 되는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순간에 제가 머릿속에 떠오른 거는 뭐냐면 우리 충남에서도 다양한 큰 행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무대에 올라와서 기념 촬영을 하셨던 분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도지사 남성, 또 11개 지역의 국회의원분들도 모두 남성, 또 15개 시군의 단체장들도 다 남성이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단 한 명이라도 이제 여성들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좀 간절했었고요. 그런 돌파구를 좀 제가 좀 뚫고 싶었어요. 만들어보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 관문을 넘지 못했다는 것이 사실 더 아프고 또 함께 응원해줬었던 우리 여성 동지들한테 미안하고 그렇습니다.
기회는 포기하지 않는 이상 또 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열심히 활동하시면서 기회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 안 하실 거죠?
물론이죠. 네.
요즘은 어떤 일을 하면서 지내시는지요? 여전히 연구활동도 하고 계신가요?
네. 요즘은 이제 다시 연구 활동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경계선 지능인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이들에 대한 지원 시스템 자체가 좀 안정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경계선 지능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일단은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될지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고, 또 고등학교를 졸업한 우리 경계선 지능인들이 사회에 이제 첫 발을 내디면서 직장을 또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데 적응을 잘 못해서 당사자들도 굉장히 어려움을 좀 겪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어떻게 하면 좀 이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책 연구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한 가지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우리가 이제 PTSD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관련 연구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요즘 홍성에서 지역 간의 건강 격차를 이제 해소하는 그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적용하는 연구 지금 하고 있거든요. 나름 재미있습니다.
아, 건강 격차요? 아, 그 사업은 또 어떤 사업인가요?
네네. 말 그대로 이제 건강의 격차를 좁히는 거거든요.
예.
이제 홍성 같은 경우는 면 단위의 두 개의 마을을 선정을 해서 두 지역의 건강, 그 주민들의 건강 진단을 다 했어요.
음,
그래서 건강이 안 좋은 지역에다가 이 지역 사람들한테 특별히 문제가 되는 것들을 좀, 그 훈련 또는 뭐 교육, 지원 뭐 이런 부분들을 좀 통해서 그런 어려웠었던 그 건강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양 이쪽 다른 지역하고 그 격차가 나지 않도록 맞춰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 이제 이게 그 마을에서 건강이 나빠지지 않도록 또는 더 나쁜 지역은 다른 지역과 평등하게 맞춰주려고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지역에서 살고 계신 뭐 이장단이라든지 새마을 부녀회라든지 이런 분들이 주로 건강 리더로 이렇게 활동을 하시게 되면서 저는 이제 그 건강 리더를 양성하게 되고, 이분들은 지역 내에서 자신의 마을에서 좀 건강상의 문제가 되시는 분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고, 만약에 의료 서비스가 좀 필요하다 그러면 관련 기관하고 연계도 해주시고 이런 역할을 하는 부분들이 있죠.
음.
그래서 이런 사업이 전체적으로 건강 격차 해소 사업이라고 해요.
아, 네. 그거 참 좋은 사업이네요.
음.
농촌에 계시는 분들이 주로 어르신들일 텐데 그분들이 건강 증진 사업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천안에도 이런 사업을 좀 하면 좋겠는데 혹시 천안도 하고 있나요?
아직 천안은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우리 이제 천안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동남구 쪽에 동부 육개면이라든지 풍세, 광덕, 그리고 서북구의 입장면 같은 데가 이제 주로 사업의 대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데 사업을 하면 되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의료 서비스의 접근성이 좋지 않은 농촌 지역에 이런 사업을 하면 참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우리 천안에서도 이 사업이 추진되기를 좀 바라고요.
음.
연구 활동도 여러 가지 열심히 하고 계시던데 앞으로 또 어떤 일을 하실 건지 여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지금 이제 이런 거 연구활동 외에 제가 공감 플랫폼 이번에 이제 대표로 취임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감 플랫폼이라고 하는 데는 천안에 있는 시민단체로서의 성격을 가진 단체인데요.
네.
민주사회를 지향하면서 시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모아서 뭐 정책도 제안하고 또 교육활동도 하고 하는 이제 이런 단체예요. 그래서 지난 8월 14일 날은 기름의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천안 지역에 있는 사회단체하고 정당 이런 데하고 같이 연대해서 기름의 날 그 기념행사도 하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하는 단체로 활동하고 있고, 또 다음 주부터는 우리 지역에 있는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문화유산 실감 교육을 하게 됐어요. 해외로 반출됐었던 문화유산들을 환수하는데 그런 환수에 대한 중요성들도 좀 설명을 해주고, 또 우리 문화유산에 대한 우수성도 알리는 이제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일단 문화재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될 텐데요.
네.
저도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예, 여전히 바쁘게 생활하고 계시네요. 정책개발 연구에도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는 것 같은데 모쪼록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시면 좋겠고요.
음, 음,
공감 플랫폼도 우리 천안 시민의 목소리를 잘 전달할 수 있는 단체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아이들에게 우리 문화유산에 대한 교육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우리 지역에서도 뜨거운 관심이 되고 있는 독립기념관장 임명에 대해 천안 시민들과 전 국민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신임 김영석 과장이 뉴라이트라고 반대하는 건데요.
음.
우리 김연 대표님은 조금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먼저 그 New Right라고 하는 것은 신흥 우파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예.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1948년을 건국일이라고 주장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네.
건국이 됐다는 얘기는 그 전에는 그런 국가가 없었던 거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반문할 수 있는데, 그들은 어쨌든 일제강점기 때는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게 없었다. 우리 국민은 일본의 국민이었다. 이렇게 좀 주장을 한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일제강점기 기간에 있었던 독립운동이라든지 뭐 위안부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주권을 찾으려고 하는 행동으로서 보여지지가 않겠죠, 당연히.
네.
그래서 1948년을 건국일이라고 주장을 한다면 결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대한민국의 정체성들을 모두 다 부정하는 역사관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김영석 관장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거고요. 특히 우리가 전에 김영석 관장이 썼던 저서를 보면 본인은 이제 나는 뉴라이트가 아니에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 사람이 썼던 책들의 내용을 보면 강제징용의 문제라든지 위안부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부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른 기관장은 몰라도 우리가 독립기념관 관장으로서는 절대로 좀 인정할 수가 없다. 이제 이런 사람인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특히 그 독립기념관은 일제강점기 때 우리 독립운동을 기념하는 아주 중요한 장소잖아요.
네.
근데 이런 뉴라이트 인사가 관장이 되게 되면 독립기념관의 역할이 되게 변질이 될 수 있다라는 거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독립기념관장 임명 논란은 뭐 단순하게 우리가 인사 문제로만 바라볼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역사 인식과도 아주 직결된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김 대표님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예전에 도의회에서 함께 활동했던 일이 생각이 나는데요. 아까 다음 주부터 아이들을 문화유산 실감 교육을 하신다고 했잖아요.
네.
요즘도 국외 반출 문화재 환수 활동을 계속 하고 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작년 10월에 그 여러분들 잘 아시는 서산 부석사 관음사를 되찾기 위해서 그 재판이 있었잖아요.
네.
10년 동안 끌어왔었던 재판인데 이제 결국은 저희가 패소를 했어요. 뭐 이런 문제들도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일이긴 한데 어쨌든 뭐 그 이후로도 다른 것들도 다시 환수 활동을 하느냐고 열심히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번 선보였었던 부여에 있었던 규암리 그 백제 미소불이 있거든요. 이것도 지금 현재 일본인이 소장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찾아오기 위해서 뭐 예산도 마련하고 등등의 노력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이제 고향을 떠나서 타 지역으로 가여져 있는 문화유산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문화유산들의 제자리 찾기 활동, 이런 부분들도 좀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천안에도 있죠. 그 국립박물관에 소장돼 있는 성거산의 천흥사 동종이 있어요. 그것도 이제 지역을 떠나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보여빈 석탑도 지금 동국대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물들도 천안으로 돌아와야 될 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관련 활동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대표님, 그런데 요즘은 법이 바뀌어서 문화재라고 안 하고 국가 유산이라고 하던데요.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던 문화재라는 용어는 좀 재화적 성격이에요. 즉 물건을 상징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문화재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게 우리가 물건 자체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문화재가 가지고 있었던 내력의 문제, 그 문화재가 있었던 시대적 어떤 그 내용들이 다 그 안에 함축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단순하게 어떤 재화적 측면이 아니라 유산으로서, 즉 물려줘야 될 가치가 있는 중요한 그 이제 실체가 있다라고 해서 우리 이제 문화재를 문화유산이라는 말로 바뀌게 되면서 국가유산이란 말로 지칭을 이제 법적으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문화재청도 국가유산청으로 명칭이 바뀌었고요. 우리 법에 있었던 문화재보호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문화재보호법들도 국가유산법이라고 하는 걸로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 국보 제1호 몇 호 뭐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이제 그런 관리번호를 모두 좀 폐기를 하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지역 성안에 지금 봉선 그 홍경사 갈기비가 있거든요. 그게 국보 제7호였었어요. 근데 앞으로 이런 제7호, 국보 제7호 이런 이야기를 안 쓰게 됐다는 얘기죠. 이렇게 좀 법과 제도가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렇게 된 거군요. 네, 이야기를 하다 보니 아쉽게도 벌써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이네요. 김연 대표님, 오늘 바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셔서 멋진 모습을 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기대해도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천안TV 시청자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무더운 날씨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고요. 특히 요즘 코로나가 재유행인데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